꽃무늬 몸빼바지인데요.
몸빼바지.
그 시청 앞에서 점심시간에 예, 유세를 했더니 보람동 몸빼바지라고 이재명, <laughs> 이재명 이렇게 어울리죠.
네. 어울리세요.
예, 그래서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엔톡 집요한 토크쇼 시작합니다. 이번 육삼 대선에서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됐죠. 특히 세종시에서 아주 높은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그 높은 득표율의 주역, 민주당 세종시의회 원내대표인 김현옥 의원을 모시고 세종시 선거운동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거운동 정말 열심히 하셨잖아요.
네.
예, 소감부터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아직까지는 어, 끝났다는 실감이 안 날 만큼 절실한 마음으로 이십일 일 동안 뛰었는데요.
네.
마지막에는 지금 너무너무 행복한 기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표정이 밝으세요.
<laughs> 좀 티가 납니까?
근데 그래서 이번 그 선거 캠프에서 우리 그 김현옥 의원의 역할은 어떤 것이었나요?
네네. <laughs> 예. 선대위에서도 제가 이제 여성본부장을 맡았었고요. 주로 이제 여성 유권자님들을 많이 공략했고, 그다음에 우리 컨셉 자체가 민주당 컨셉 골목 경청 투어였어요.
네. 네. 네.
예전처럼 막 차로 막 이렇게 유세하는 게 아니라 지역에 있는 골목골목을 찾아다니면서 유권자분들 의견도 청취하고 표를 한 표 한 표 이제, 예, 설득시키고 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돌아다니면서. 예. 음. 예. 그래서 말인데요. 제가 볼 때 그 민주당과 국민의힘 선거운동 분위기가 정말 확연히 달랐거든요.
음.
그 뭐냐면 민주당은 축제 같은 분위기, 그리고 즐거운 분위기였는데 국민의힘은 뭔가 돌아다니는 일이 없었어요.
네. 예.
그냥 유세차 세워놓고 율동, 약간의 율동하고 뭐 그랬거든요.
음.
근데 보니까 밤늦게까지 막 돌아다니시고 사람들 찾는 모습을 보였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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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에 대해서 저도 들은 바로는 이제 국힘은 준비가 조금 늦게 시작한 부분도 있기는 했고, 우리는 워낙 또 뭐 준비도 준비이지만 이제 축제처럼 선거는 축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축제처럼 즐겼는데, 어, 항간에는 니네 다 된 거 아닌 것처럼 즐기냐라고 시기 질투를 받을 만큼 해서 나중에서는 <laughs> 선대위에서 좀 어느 정도, 어, 절실함을 조금 더 겸손하게 해라 할 정도로 정말 기분 좋게 에너지를 다 쏟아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국힘은 국힘 나름대로 생각이라는 게 있다면, 예, 그렇게 하지 못했을 이유가 저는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음. 네. 음. 음. <laughs>
네.
어디 얼굴을 내밀고 <laughs> 선거운동하느냐?
그렇죠. 예.
예.
음.
그 정말 많은 곳 돌아다니셨죠?
네, 맞습니다.
어.
특히 저는 이제 그 원내 대표 역할을 맡다 보니까 원래 선대위가 갑지역, 을지역 이렇게 이제 나눠져 있기도 한데 양쪽을 다 뛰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또 여성 의원님들 백 명 정도 제가 세종시 대표단을 꾸려가지고 파란색 장바구니 들고 읍면동의 전통시장, 마트 거의 매일매일 찾아다녔고요.
예. 음.
예, 그런 역할들이 참 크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지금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이번 선거 그 캠페인에서 세종시만의 어떤 차별화된 전략이 있었나요?
예. 있습니다.
네.
일단 세종시는 인구가 많지는 않고 어, 또 이게 도농복합 도시다 보니까 굳이 차별화라고 말씀드리면은 이제 조치원에서 선거운동 유세할 때랑 또 동지역에서 할 때랑 조금 차별을 두었고요.
네. 예.
그다음에 풍선 인형 옷 아시죠?
예.
여기 이제 파란 아기상어라든지 곰 탈을 쓰고 자원봉사자분들이 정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덕분에 아이들 입을 통해서 서동요처럼 예, 이 후보 이재명이라는 후보 이름이 엄청나게 파급 효과를 가져오는 그런 전략을 좀 예, 예.
아. 아. 그 자연스럽게 이게 전파가 구전되고.
저희가 지나가면 아, 사진 좀 찍어도 돼요?
아.
뭐 아기상어. 그러면 이제 파란 아기상어랑 같이 또 찍으면서 예, 홍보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예. 예. 그래서 밤늘이 논이다가 선화공주를 데려오셨나요, 결국?
<laughs> 정말 호응도가 좋았습니다.
네. 네.
예, 현장에서 느낌은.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응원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다니다 보면 또 막 비난하고 그런 분들도 있었잖아요.
음. 아, 있죠, 있죠. 욕하고 예, 굉장히 비매너 언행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람이 감정의 동물이다 보니까 같이 욱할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예.
대응을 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대, 어, 서- 일단은 저희가 이렇게 막 길에서 선거운동 기호 일 번 하고 있으면 창문 내리고 이러고 가는 사람 있고, 예, 손, 손 욕 아시죠?
음, 뭐라고 하세요? 어, <laughs> 이 번.
제가 제스처는 안 하겠지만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막 대놓고 욕하시는 분도 있고, 예, 있었습니다.
예. 아, 예. 그래요? 와.
예, 많이.
어, 지금 뭐 말씀해 주신 김에 선거운동에서 있었던 그 에피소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에피소드는 참 많이 있는데요. 사실 제가 좀 소품을 가져오기는 했는데 지금 보, 보여드려도 될까요?
예, 한번 보여주세요. 예, 예.
예. 예, 짜잔.
네.
이거는 이제 조치원용 선거 유세 용품.
조치원용 <laughs> 선거 유세.
예, 예. 사실 조치원 시장에서 제가 직접 구매한 거고요.
예.
항상 이렇게 파란 양말을 장착을, 네, 언뜻 파란색.
파란 양말. 예.
그다음에 이거는 꽃무늬 몸빼 바지인데요.
몸빼 바지.
예, 제가 이거 입고 공무원들이 많은 그 시청 앞에서 점심시간에 예, 유세를 했더니 보람동 몸빼 바지라고 소문이 났고 개인 에스엔에스의 그 릴스 조회수가 상당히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예. 음. 음. 지금 화면에 지금 그 우리 김 의원님의 어, 율동 모습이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살짝 써보, 예, 살짝 써볼까요?
예.
음, 이렇게 이렇게 하고 <laughs> 이재명, 이재명 이렇게 어울리죠.
<laughs> 어울리세요.
예, 그래서 굉장히 찰떡으로 갔다 막 이런 표현도 많이 들었었습니다.
예. 아. 아니 앞으로 그 뭐 정치 계속 하실 거니까 이걸 계속 트레이드 마크로 활용하시면 음, 예.
어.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보관을 하고 있고요. 어, 곧 지방선거도 또 있지 않습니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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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래서 이 모자, 이 뭐, 이 모자는 김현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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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많이 좀 알려진 부분이고, 예, 이 꽃무늬 몸빼바지도 할머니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예. 좋아하시고.
예, 예, 잘 활용을 했습니다.
예. 이게 바로 차별화된 김현옥만의 차별화된, 예.
전략. 예. 예, 일단은 저는 모션이 큽니다. 동작이. 지금도 막 이렇게 차 타고 다니면서 그 유세송이 나오면 네, 자기도 모르게 둠칫둠칫 하게 되거든요.
음. 흥이 넘치세요.
<laughs> 예.
나중에 우리 그 연예 그 꼭지를 만들어 가지고 한번 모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예.
<laughs>
자, 이번 짤막하게 좀 대답을 해주세요.
예.
이번 선거 운동에 대해서 내가 나 스스로에게 주는 점수는
구십팔 점 주고 싶습니다.
구십팔 점.
예.
와, 굉장히 뿌듯함이 느껴지세요.
너무 많이 줬나요?
뿌듯함이 느껴지세요.
이 퍼센트는 왜 안 줬는지 아시죠?
이 퍼센트는 어떤 걸?
함께 해주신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그 에너지로 했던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이제 이재명 후보가 오월 후보 시절에 오월 삼십일일에 네 시 오십 분인가요? 그 나성동 광장에 왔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일각에서는 그런 얘기 있었어요. 김문수 후보도 다녀갔는데 왜 세종에 이재명 후보 행정수도 완성 그렇게 얘기해놓고 왜 안 오느냐, 서운하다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왜 이렇게 늦게 오신 거예요?
음, 네. 저도 현장에서 그런 말씀 많이 좀 들었었는데, 어, 우리 후보가 처음 이제 그 유세 시작할 때부터 험지를 먼저 가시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주로 보수 쪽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골목골목을 다녔고, 세종은 그만큼 중요한 도시이기 때문에 사전투표가 끝난 예, 삼십일 일 토요일 날 사실 오시게 된 건데요.
음. 예. 음.
절대 뭐 홀대 이런 거는 저는 아니라고.
음. 가장, 오히려 가장 중요하니까 마지막에 등장을 했다.
예, 예. 그래서 엄-, 나중에 뭐 말씀드릴 때 엄청난 인파가, 예, 오-, 오셨었죠.
예. 예, 그 주최 측 추산, 그러니까 민주당 추산 만여 명, 경찰 추산 오천 명인데 사실 그 우리는 그 장소를 알잖아요.
오천 명, 예.
그게 그렇게 모일 만한 장소가 아니잖아요.
예, 예.
근데 예, 뭐 주위 뭐 건물에서도 이재명을 연호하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죠. 예, 허, 허벌판이죠. 어, 살짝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이제 나성동을 오시겠다라고 해서 경호팀에서 사전 방문을 했었는데요.
네.
그 먹자 골목이 원래는 하려고 했다가 거기가 경호가 힘들다.
그렇죠. 왜냐하면 높은 건물들이 있으니까.
예, 예, 고청들이 있어서 경호가 안 된다 그래서 그러면 어디로 하겠느냐, 접근성이 좋은 곳으로 이왕이면 하자 해서 지금 그 백화점 부지, 어, 그때 했던 그 현장으로 저희가 결정이 된 것으로 그렇게 들었습니다.
예. 예. 어, 사실 되게 좀 그 후보도 왜냐면 개활지잖아요.
음.
널 뚫려 있는 곳이고 위에 높은 곳이 있으니까 이런 얘기에서는 좀 그렇지만 좀 위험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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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미리 뭐 그런 협박도 받았었고.
아, 이번 엄청난 협박을 받았고, 그다음에 테러를 가장 많이 받은 실제적인 후보가 바로 이재명 후보였기 때문에 아마 그쪽 신변 보호 쪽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고 당원들도 그걸 많이 요청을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리고 이쪽 그 민주당 원내대표고 그러시니까 되게 부담감이 있었을 것 같아요.
예.
내가 여기 책임자인데.
음.
어, 한 몇백 명만 오면 어떡하지? 나 큰일 났다. 이런 생각도 하셨을 것 같아요. 부담감.
안 했다 그러면 사실 거짓말이고요.
예.
이왕이면은 이제 기세라고 하는데 이, 이 현장을 오신다라는 분은 결국 지지를 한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의 에너지가 쫙 모여야지 기세가 착 올라가는 거고, 다만 밭갈이 때문에 현장에 못 오시는 분들은 전화가 손목이 아플 만큼 전화를 많이 할 정도로 정말 하나된 마음으로 이번에는 선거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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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알겠습니다. 이제 투표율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 높은 투표율도 승리의 배경일 텐데 사실 세종은 지역적인 특색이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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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상도에서도 오셨고 서울에서도 오셨고 전라도에서 오셨고, 물론 대전 분들이 지금 많긴 하지만, 그리고 공무원 중심 사회고, 그런데 투표율이 전국 세 번째인가요?
그렇죠. 많이 모였죠. 예. 음. 그렇죠.
네, 광주 전남이 지금 세 번째.
전국 삼 위죠. 예, 예.
와, 이 높은 투표율 배경 뭐라고 보세요?
일단은 말씀처럼 이제 공무원들의 니즈가 또 많이 반영이 되는 게 높은 투표율이, 어, 여러 가지 의식이라든지 그다음에 행정적인 부분에 바뀌어야 된다라는 게 깔려 있었고요.
예.
또 시민분들 입장에서는 행정수도 완성이라는 기대감이 컸을 것이고, 상대적으로 세종시가 좀 젊은 도시이다 보니까 타시도의 어떤, 어, 이동하는 데 있어의 용이성 이런 것들이 함께 시너지를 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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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뭐 투표를 빨리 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사전투표율도 사실 굉장히 높게 나왔거든요, 세종이.
예. 예.
예.
그런데 투표율만 높은 게 아니라 지지율도 오십오 점 육이 퍼센트, 전국 네 번째 지지율이에요.
맞습니다. 예.
이건 정말 대단한 거거든요.
대단, 예, 역대급이라고 들었습니다.
어, 이제 굉장히 그래서 지금도 미소를 <laughs> 뿌듯하고, 예.
뿌듯, 예. <laughs> 뿌듯합니다. 네.
이게 얼마나 높으냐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 그때 문재인 대통령보다 높은 득표율이고요.
네. 네.
세종시 대선 사상 가장 높아요.
음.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일단은 시민분들, 즉 국민분들께서도 준비된 후보라는 거를 저는 알았다라고 생각이, 뭐 공약이면 공약이고 또 유세 현장에서 그 자중에게 진정성을 가지고 진짜 저도 현장에서 이렇게 들었지만 한 땀 한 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들으면 저절로, 예, 마음이 좀 열리는 부분, 네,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음.
근데 이준석, 상대적으로 또 이준석 후보의 득표율이 높았어요.
아, 네.
물론 젊은 도시라서 그랬던 걸까요?
음. 어, 물론 그 부분도 일부 있기는 하나 이제 기존 정치에 대해서 좀 말하자면 굉장히, 어, 바꿔야 된다.
음.
이번에 이제 좀 개혁해야 된다라는 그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런 심리가 어느 정도 좀 이제 작동을 한 부분은 있는데 막판에 정말 그분의 그 있을 수 없는 발언 때문에 음.
네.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성폭력적 발언이라고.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 여성위원회 차원에서도 기자회견을 통해서 사, 그 후보 사퇴 촉구 예, 기자회견도 하고 할 만큼 정말 저분이 그 후보로서의 적절한가 할 정도로 의심이 갈 정도로 좀, 음, 심-, 심각했다고 봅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세종시 대선에서의 그런 승리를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예.
이제 가장 결정적인 것이 국회 세종의사당, 대통령 집무실, 행정수도 완성 공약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음. <laughs> 어, 일단 그게 가장 큰 키워드이고 많은 관심을 또 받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행정수도 완성 부분은 우리 그 지금 이, 이제 대통령이라고 제가 호명을 해드려야 되니까 이재명 대통령께서 최우선 과제로 챙기겠다라고 그날 현장에서도 말씀을 하셨고, 다만 이제 그러려면 개헌이라는 국민적인 합의 부분이 지금 이제 그게 돼야 되기 때문에 단서 조항이 임기 중에, 어, 완전히 이제 하겠다라는 걸 또 언급을 하셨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공감대라든지 이런 것들은 충분히 이제 저는 무르익었다고 보고요.
예.
개헌 준비 이것도 좀 잘 돼서, 어, 조속히 우리가 원하는 이런 꼭지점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 우리 토크 도중에 자꾸 지금 큰 파리가 지금 국가의 대, 대통령 선거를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파리가 자꾸 날아다니네요.
네. 질, 예. 예. 아, 뭘 좀 아는 발인가?
네, 등장하고 싶은가 봐요.
뭐. <laughs> 예, 예.
자, 그런데 세종 시민들 입장에서는 이 국회 세종의사당, 그다음에 행정수도 개헌, 이게 어떻게 보면 음.
음.
되게 피로한 주제가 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재명 후보가 나성동을 선거 유세장으로 잡은 것은, 왜냐하면 김문수 후보는 국회 세종의사당 그 부지로 갔거든요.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이거를 세종 시민들의 정서도 또 감안하고 플러스 알파로 나성동이 어쨌든 세종시 경제의 중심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이걸 그 경제 살리기를 자기는 주장하다, 이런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어, 정확히 짚었다고 보고요. 그 또 그, 어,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지역화폐 챌린지도 사용하게 할 만큼 지금 우리 민생 경제가 거의 나락 바닥을 이미 찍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이왕이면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지역 경제 활성에도 좀 도움이 될 수 있고 이런 것들로 해라라는 부분이 있었고, 또 상징적으로 나성동이 또 젊음의 거리이기도 하고, 어, 국회의사당 부지는 물론 상징성은 있습니다만 접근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힘, 예, 다른 분들이 가기에는 좀 쉽지 않은 곳에 있어서 여러 고민 끝에 아마 글로 결정이 됐.
예. 그렇죠. 어, 실용적인 것도 생각을 하셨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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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대선 후에 이재명 대통령 당선 이후에 세종시의 위상이 어떻게 달라질지, 음.
음.
사실 지금까지는 그렇게 세종시가 전국에서 주목을 받지 못했거든요.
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번 전 대통령이 세종을 뭐 그냥 행정수도가 아니라 수도로 만들겠다라고까지 얘기했는데, 사실은 세종시는 오히려 그 기간 동안 침체됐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음.
자, 세, 세종시의 위상 뭐 김 의원님의 그 저기 그 과제이기도 한데 어떻게 달라질 것 같습니까?
그렇죠. 아마 지금하고는 많이 달라지고 이제 세종을 또 전국에서도 다르게 보는 게 이번 어떤 투표율이라든지 사전 투표율, 득표율 이런 것들도 공개가 된 우리의 열망이 얼마나 큰지가 나오는 것 같고요.
예.
또 두 번째로는 그냥 그러니까 인구수 대비 여기가 이제 정부 부처가 거의 다 지금 내려와 있고 곧 이 차적으로도 지금 내려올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거기다 꼭지점으로 대통령 집무실까지 이제 완전 이전을 하게 된다고 하면 말, 명실상부하게 전국의 가장 중심지가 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예, 위상은 크다.
예. 예.
다만 이제 시민분들께서 체감하는 어, 행정수도가 되는 내 삶하고 뭐가 달라질까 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아마 지금 여러분이 고민하시는 그런 문제들이 행정수도 완성으로 인해서 많이 일부분 해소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 그 많은 사람들의 입에서 회자됐던 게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용산에서 첫 집무를 보셨잖아요.
예.
용산, 그 다음에 청와대 보수가 끝나면 청와대에 가겠다.
음, 음, 음.
그리고 임기 중에 국회 세종의사당, 어, 국회 뭐죠? 아, 대통령 집무실 완공시키겠다.
대통령 집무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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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사회적 합의를 거쳐서 세종에서 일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실현 가능하냐 이런 의구심을 표현하는 분들도 많거든요.
네. 그 당연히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제 그 특별법 제정을 위해서 당론으로 예, 세종시 행정수도 이전을 지금 일 호로 지금 챙기고 있고 또 대통령께서도 이 부분을 지금 추켜들고 제일 과제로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만큼 이루어집니다.
예. 예. 예.
약 여의도의 두 배 정도의 크기로 의사당이 준비가 될 거고요. 지금 순서대로 이대로 간다면 이천삼십일 년에 어, 이제 건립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용역도 실제로 지금 이제 태워지고 있기 때문에, 어, 믿고 조금 더 기다려 주시면은 네, 약속 공약 이행률 구십육 퍼센트 이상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본인의 공약인 만큼 저는 네, 지켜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지금 그, 어, 행정수도만 있는 게 또 아니거든요.
네, 예, 예, 예.
검찰도 있고 검찰청도 있고 법원, 뭐 검찰은 법원이 오면 당연히 따로 오니까 공공기관 이전도 있어요.
음, 음. 네.
그런데 공약에는 이런 것들이 사실 좀 구체화되지는 않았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공약이 이제 정교하지 않다 보니까 이거가 뒤로 밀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미 이제 뭐 그 세종에 이제 법원 들어오는 것까지는 다 이제 이미 물, 무르익은 상황이고요.
예.
그다음에 법적인 서비스를 조금 더, 어, 확장시킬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기관들 이 차 뭐 법원, 검찰 뭐 그다음에 이 차 기관들 내려오지 못한 공공기관들도 이제 내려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 그 재임 기간에 뭐 지금 뭐 개헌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재임 기간에 그 대통령 집무실도 와서 이재명 대통령이 여기서 집무를 보고 법원 검찰청도 생기고 이렇게 기대를 해도 될까요?
음. 음. 네. 네.
아,
어, 저 또 저희가 역할이 그런 역할 아니겠습니까?
예.
지방의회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조력을 해야 된다. 예. 누구보다 앞장서서 해야죠, 저희들이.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먼저 특별법 발의가 지금 준비되고 있다는 소식이 아주 예.
음. 예, 준비, 예, 굉장히 속도를 내고 있고 앞에 언급드린 것처럼 당론으로 채택이 된 상황인 만큼 아마 강력하게 추진되지 않을까.
예. 뭐 누군가는 반드시 무위헌 심판을 한번 또 파-, 판단을 받아보려고 할 텐데 이번에는 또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하더라고요.
예, 기대가 큽니다. 네, 예. 예, 예. 그 많은 또 의원님께서도 입법 발의하시는 의원님들께서 필요성에 이번에 많이 공감을 하셨다고 저도 전해 들었기 때문에 크게 진입 장벽이 있지는 않을 것이다 예측을 합니다.
예. 근데 이 모든 것들의 전제가 되는 것이 세종시의 정치력이거든요.
음, 음. 아, 중요하죠.
근데 지금 아플 수 있지만 세종시의 정치력이 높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은 많지 않을 거예요.
예. 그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예.
이 세종시 위상하고도 연관되는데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음. 어, 저희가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여야 비대칭으로 인해서 많이 힘들고 마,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정치력 약하다 이런 얘기를 듣는데요.
예.
결국은 한 분 한 분의 역량을 키우는 게 전체적인 역량이 커지는 거고, 큰 그림과 그다음에 어떤 지역적인 부분이 조금 세분화돼서 갈 것 같기는 한데, 이제 저희도 사실 임기가 그렇게 오래 남지가 않았기 때문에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여야가 협치하고 어, 소통하면서 조금 더 지금보다는 다른 면모를 보여드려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음. 알겠습니다. 또 좀 이제 전국적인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십이삼 비상계엄 이후에 우리나라가 정말 큰 혼란을 겪었잖아요.
네. 예, 예.
근데 또 책임을 물을 건 또 묻겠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예, 어떻게 우리가 이 혼란을 극복해야 될까요?
네, 네, 네. 그 당시대로 돌아가면서 국민들의 불안감, 예, 그다음에 우리 대한민국의 위상, 격하 이런 것들은 정말 그, 이, 따질 수 없을 만큼의 엄청난 파급 효과를 줬는데요. 그러려면 어떤 제도적 저는 그 정비 마련이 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계엄을 이렇게 쉽게 할 수 없도록 해야 되는 부분이고, 국민을 섬기는 리더가 예, 해야 될 덕목 중에 하나가 바로 국민 위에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을 모시는 자세, 예, 서번트 리더십을 갖춘 리더 이재명 어, 대통령에 대한 기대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예, 믿, 믿고 좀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네, 또 뭐 오늘 토크는 사실 여기서 지금 끝이 났는데 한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지금 뭐 세종시 발전을 해서 뭐 처음 출-, 출연하셨으니까.
예, 그래서 어, 어, 첫 출연이라서 되게 영광스럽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는 횡설수설하지 않았나라는 부분도 있는데요.
네. 아, 아닙니다. 네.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너무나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다만 제가 한 말에 대해서 분명히 책임을 지겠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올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 이재명 대통령의 당선이 세종시 발전 그리고 대한민국의 발전으로 이어지길 기대하면서 뉴스엔톡 집요한 토크쇼 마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